저기 데니스라는 곳이고요. 여기 보면이 사자상이 엄청 크게 있죠? 짜잔. 오늘 여행 이틀 차고요. 근데 어찌 보면 첫 1일 차죠. 어제 그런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을 한 명 소개시켜 드리려고요. 짜잔.
왜?
인사 안 하니 왜?
화장 안 했다고.
어?
화장 안 했다고!
화장했잖아. 이제 밥 먹으려고 걸어가고 있는데 이 라스베가스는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선글라스 없으면은 지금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 10월 2일인데 햇빛이 엄청 셉니다. 인사 한번 하세요. 누구신데요?
진이요.
진이?
진이에요.
진이에요? 아까 잘 때 동안 혼자 러닝을 했던 곳이고, 저기 보면 룰루레몬 있잖아. 내가 어제 밤에 한 12시인가 도착했잖아. LA 저 라스베가스에 우버 타고 오는데 밤 12시 한 반? 그때도 저기 문이 열려 있더라고. 24시간이지 않을까. 24시간은 아니겠지? 역시 라스베가스는 공연의 도시입니다. 여기 보면은 또 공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가만히 서서 분위기를 잡고 있어. 노래 꺼졌다. 오늘 우리가 첫 끼로 먹을 곳은 저기 데니스라는 곳이고요. 미국 체인점입니다. 아침 체인점이라서 여기서 한번 밥을 먹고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. 메뉴들은 이렇습니다. 그냥 전형적인 미국식 breakfast 전문점인 것 같아요. 햄버거도 있고요. 그릴도 있고요. 첫 번째로 주문한 그냥 제로 코크와 strawberry 바나나 스무디입니다. 지연이 빨대까지 콜라에 꽂아버려서 빨대 없이 먹어요. Thank you. 말하자마자 빨대 갖다주는 센스. 도청하고 있나? 맛이 어떤가요?
당뇨 걸릴 것 같은 맛.
이게 얼음 덩어리들이 있는데 잘 안 갈려가지고 빨대에 막히네.
빨대가 너무 얇아. 빨대가 두꺼우면은
얼음이 씹힌다. 어우, 달다. 주문한
Anything else for the moment?
예. Thank you. 우리가 주문한 티본 스테이크랑 팬케이크. 이게 팬케이크야? 좀 나왔습니다. 한 주문한 지 한 20분 넘게 있다가 나온 것 같은데 일단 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팬케이크 아니고.
밥을 먹고 나왔는데 굉장히 불만족스러운 밥을 먹었습니다. 어땠어요?
맛이 없었어.
진짜 실제로 지연이는 거의 못 먹고 나왔고 제가 꾸역꾸역 먹고 나왔는데 66불이 나왔어요. 한국 돈으로 치면 한 거의 7만 얼마인데.
7만 얼마 아니지?
왜? 66?
66불이 어떻게 7만 얼마야? 더 비싸.
그러니까 아니 약간 7만 얼마 하지 않아요? 1,400원 곱하면? 아무튼 굉장히 불만족스러운 식당을 했고, 데니스는 한국 사람들하고는 잘 안 맞는 것 같으니까 참고해 하세요.
66불이면 93,000원이구만.
여기는 플라밍고 호텔입니다. 이 플라밍고가 유명한 호텔이고요. 이것저것 호텔 구경하고 돌아다니다가 플라밍고로 왔고, 다리가 좀 아파서 여기는 좀 구경하면서 쉬면서 좀 구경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수영장 들어가려 했는데 카메라 켜가지고 가드가 이거 봐가지고 카메라 있으면 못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지금 빠꾸 먹고 지금 홍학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홍학 좀 찾아보고 이거 나중에 카메라 다시 숙소에 갖다 놓고 다시 오던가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홍학을 찾으러 Let's go! 여기 플라밍고 호텔은 가든이라 해야 되나? 정원? 같은 게 좀 잘 돼 있어서 숙박객이 아니시더라도 구경 삼아서 한번 둘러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어때? 지금 홍학이 없어서 홍학을 못 찾아서 뿔난 지연이.
뿔은 안 나.
숨어있는 홍학들을 찾았습니다. 그제야 미소 짓는 지연이. 짜잔. 근데 생각보다 플라밍고 호텔이라 해놓고 좀 그러니까
짜친다. <laughs> 억지로 이름 때문에 갖다 놓는데.
근데 이쁘다 홍학들이. 얘는 지금 엄청 가까이서 꾸벅꾸벅 졸고 있어요. 평화로운 라스베이거스. 이제 어디 갈까요? 카페? 커피가 땡겨서 여기 그 플라밍고 호텔 안에 있는 뭐야 뭐라 이거? 코르타디토? 떼떼떼 디로. 난 디토밖에 모르는데. 디토도 저거 아니잖아. 그러니까 한 개 T 한 개 더 붙어야 되잖아. 여기서 셀프로 주문을 합니다. 지연이는 따뜻한 거밖에 안 먹어서 시키고, 난 아버님이 모카라떼 좋아하니까 모카라떼 먹을래. 그리고 천조공은 라지 사이즈가 스타트입니다. 필요 없고 다 필요 없고, 여기서 콜드를 하면은 1달러를 더 붙습니다. 이 강도놈들. 이렇게 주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커피 사주는 이쁜 누나. 여기 카페에서 외부 음식 반입을 했네. 그 마미 선파이라고? 엄마 선파인데? 어글리 코리안의 현장을 목격하고 계십니다.
커피랑 먹으면 맛있어요.
지금 플라밍고 호텔에서 베네시안 호텔로 가고 있는데, 여기 이제 LA 헐리우드 가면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같이 이제 가다가 사진 찍으면 돈 줘야 되는 사람들. 요 옆에 보면은 그 범블비도 있고 스파이더맨도 있고 캡틴 아메리카도 있고 오만 캐릭터들이 다 있습니다. 근데 저기 함부로 사진 찍었다가는 돈을 줘야 되기 때문에 여행하시는 분들은 꼭 참고를 하셔가지고 신기하다고 같이 옆에 서는 순간 그냥 돈 나가는 겁니다. 참고하세요. 뭐 알고 계시겠지만 참고하세요. 지금 베네시안 호텔 안에 들어왔습니다. 이게 진짜 유럽 갈 필요가 없이 여기 보면은 파리 에펠탑도 있지, 개선문도 있지, 여기 지금 베네시아도 있지, 유럽이 라스베가스 안에 다 있습니다. 지연이 말로는 마카오랑도 똑같대요. 마카오가 따라한 거니까. 여기는 베네시아 호텔 안입니다. 되게 이쁘게 돼 있고 유럽처럼, 진짜 유럽처럼 돼 있습니다. 베네시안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저기 보면은 저렇게 이렇게 이걸 타고 사람들이 운하라고 해야 되나? 그거를 쭉 갑니다. 지금 손님이 없네요. 아, 오늘 공치 있다 이러고 가고 있습니다. 쭉. 그래서 이 운하를 쭉 가는 거고요. 지금 해질녘입니다. 해질녘. 되게 이쁘긴 이뻐요. Vegas 오시는 분들은 베네시안 호텔 한번 돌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한낮에 진짜 덥거든요. 한낮에 진짜 더우니까 낮에 들어와가지고 좀 쉴 겸해서 한번 돌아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